자, 이번에는 일 번 성이죠. 와쿠님을 한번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천구백오십 점이고요. 제가 정찰을 가기로 공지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어, 먼저 이쪽 아래쪽에 도발이 좀 몰려 있고요. 요한하고 루시우스 조합으로 요한 루시우스로 가고 있어요. 구강 요한이고요. 어, 그리고 세이르. 이거는 조금 어, 약간 난해할 수 있는 것이 건너뛰미죠. 그래가지고 그레이스 혼자서 못 막습니다. 만약에 아, 얘가 근접 도발이었으면은 그냥 여기에 그레이스 도는 걸로 다 막을 수가 있는데 그게 아니죠. 그러다 보니까 어, 이쪽에서 이쪽, 자, 카올리는 그냥 턴 밀기로 어, 회복, 그, 대응이 되고요. 그리고 글레이시아는 네, 그레이스가 필요하겠죠. 자, 우선은 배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레이스를 일단 여기에 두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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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막혀요. 네, 아마 세이르가 선으로 들어가면은 걸리겠죠. 도발은 걸리니까 뭐 그 부분은 제가 신경 크게 안 쓸 거고요. 어, 이제 딜러 배치를 좀 하겠습니다. 먼저 이 상대가 삼, 이렇게 대각선 배치가 많아가지고 알체가 효율이 좋겠죠. 알체를 일단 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 번, 어, 이 번, 그 다음에 이어서 어, 삼 번, 사 번쯤으로 이제 알체를 배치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알체 어디 갔니? 예, 여기 있습니다. 아니면은 뭐 좋은 방법이 하나 있다면 어, 아니죠. 아, 그렇게 하지 말고, 예, 벤타나를 좀 생각해 봤는데, 예, 벤타나보다는 일단 알체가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삼 번, 사 번, 예, 이렇게 하면은 알체가 세이르를 치면서 같이 나르타스를 치던가, 예, 아니면은 얘네가 만약에 도, 선 도발일 경우는 그레이스한테 막히고 요 중간 라인을 치면서 루시우스 부활 빼고 글레이시아 잡고 헬레나도 잡고, 예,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삼 법 알체기 때문에 헬레나도 충분히 잡아요. 네, 이어서가 문제인데, 이어서가 만약에 세이르일 경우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럴 경우는 어, 같이 이제 벤타나를 이제 투입해 주면 될 것 같아요. 오 번쯤에 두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네, 굳이 카올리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예, 요거는 어떻게 두냐면 일단 나르타스 대비는 해야겠죠. 여기다가 네, 이렇게 두면 될 것 같고요. 어, 이제 이 그레이스가 뚫리고 나서가 문제가 돼요. 그레이스가 뚫리고 나면요, 이제 어, 탱커가 하나 필요하겠죠. 루시우스를 여기다 두도록 하겠습니다. 루시우스를 두면은 예, 이 친구들 상대로 오랫동안 버틸 거예요. 결국 알렉과 안젤리카는 루시우스 라인으로 막고요. 그 다음에 나르타스는 요 세실리아가 막는 구조가 될 것 같습니다. 그 전에 우리 쪽이 먼저 다 처리를 하면 베스트겠죠. 음, 네. 서포 배치가 조금 까다로운데 이렇게 들어가겠습니다. 이 번, 이 번. 여기 이제 칠 번 라인에는 글레이시아를 둘 필요가 없고 여기다가 이제 딜러 하나를 더 넣어야겠죠. 어, 알렉이 괜찮을라나? 네, 이렇게 두면은 알렉도 괜찮고요. 아니면은 어, 무난하게는 상대 이제 무난하게는 어, 뭐 그것도 괜찮겠네요. 아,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 전에 그레이스가 도발 풀기 전에 뭔가 하나 나올 것 같아서 아이를 쓰려고 했는데, 아이를 쓰면 딱 여기 라인에 딱 이쁘게 들어가는데 아이를 쓰기에는 이 라운드까지 그레이스 생존을 못하기 때문에 아, 그 부분만 좀 피해주겠습니다. 어, 조금 고민이 되는데 무난하게는 알렉이 제일 좋아 보여요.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예, 알체가 치고요. 그 다음에 도발 걸리는 건 벤타나가 한 번 더 잡고요. 어, 그리고 이어서 예, 알렉이 쳐서 어, 이제 그 추가적인 딜을 넣는 구조로 하면 될 것 같고요. 루시우스가 버티는 동안에 나머지가 싹 잡아줘야 됩니다. 예, 그 부분만 좀, 어, 잘, 잘 된다면은 충분히 문제없이 어, 깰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체크 한번 해볼게요. 어, 자, 상대가 이제 도발이 여러 개 있어요. 요한 루시우스 있고요, 글레이시아 있고요, 카올리도 있어요. 예, 얘네 셋은, 얘네 셋으로 시작한다 할 경우는 요 그레이스로 막고요. 어, 이제 요게 좀 변수죠. 세이르로 시작할 경우는 건너뛰기라서 예, 그레이스의 영향 안 받고 바로 도발을 거는데, 이거는 제 첫 선타인 알체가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거 세이르가 발동했을 땐 세이르와 나르타스를 잡게 되고요. 만약에 어, 일반적인 이 근접 도발로 시작했을 경우는 요 앞에 있는 헬레나, 아, 글레이시아 라인을 타격하면서 예, 그 루시우스는 부활 빼고 헬레나와 글레이시안 잡아내는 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딜러로 시작할 경우가 있어요. 딜러로 시작했을 경우, 네, 헬레나, 나르타스, 뭐 안젤리카, 안, 알렉 이렇게 시작했을 경우는 어, 일단 그레이스는 죽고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레이스 죽고 이제 루시우스가 혼자서 탱킹을 해야 되는데, 예, 그 부분이 좀 어렵죠. 그 루시우스 같은 경우는 한 칸 뒤로 빼는 게 더 좋긴 한데요. 어, 지금 서포터 배치상 어쩔 수가 없네요. 버프가 다 들어가야 되니까. 자, 그래서 요한, 어, 일단 요렇게 진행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는 혹시라도 이제 도발이 좀 많아가지고, 예, 혹시 모를 벤타나까지 넣었고요. 어, 그 다음에 무난한 딜러인 알렉을 넣었습니다. 어, 알렉보단 달비가 더 나을 수도 있겠어요. 그 생존으로 봤을 때는 달비 턴수가 좀 꼬일까봐, 어, 좀 못 넣었는데 달비로 넣을까요? <laughs> 어, 벤타, 아, 바바라도 괜찮고요. 바바라도 괜찮은데, 어, 바바라는 얼어버리니까 그냥 공격방에 면역이 있는 게 좋겠죠. 그래서 달비나, 어, 알렉이 나와 보이는데, 알렉은, 어, 음, 누구 상대로 좀 죽을 수가 있어서 미카엘라가 아니다 보니까 조금 걱정이 되네요. 음, 어, 고민과 고민을 거듭해본 결과 달비가 나와 보이네요. 달비? 알렉? 아, 고민이야. 일단 달비를 여기다 두면은 턴수가 모자라요. 예, 달비가, 어, 턴수가 모자라서 밀릴 가능성이 좀 있어요. 그래서 달비는 사실, 어, 맨 첫 선공격으로 가장 괜찮은데, 어, 여기서 알체를 뽑았기 때문에 선공격으로 뭐 알렉으로, 어, 가야겠네요. 아, 이렇게 걱정이 되냐. 음, 네. 이게 안젤이면 진짜 무난하게 그냥 쓰는 건데, 알렉이면은 알복치다 보니까 죽을 확률이 꽤 높아요. 음, 네, 뭐 알렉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의도대로 될지, 어, 가보도록 하시죠.
아, 스크린샷 찍을 준비하고요. 네, 가자. 어, 세이, 어, 글레이, 아, 저기 카올리 선이었고요. 나르타스는 예, 잘 막아줬고요. 오, 살았어요 심지어. 야, 기가 막혀요. 네, 이렇게 일번성 정찰 삼별로 완료지었습니다. 조금 운이 좋았죠? 네, 어쨌든 알체를 기용한 것이 꽤나 큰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